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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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좆됐다 좆됐어 풀리는 일 하나 없이 꼬였네 좆됐다.
형님들 들어가자잉! 자, 형님들, 요번 영상은 아주 크고 단단히가 레벨 십에서 레벨 삼십으로 뾰로롱
이랬는데.
나도 이제 세다고?
요래 됐거든요.
너무 좋은데? 되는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 그 전에 레벨 십부터 삼십까지 무자본 유저에게 필수적으로 추천하는 사냥터들 그리고 어, 레벨업 방식 요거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레벨 십에서 십오까지는 그냥 헤네시스 왼쪽으로 가면은 그냥 기본 사냥터 있죠. 거기서 뭐 잡거나 어, 레벨 한 십삼, 십사까지 뭐 잡아도 됩니다. 그리고 헤네시스 오른쪽으로 한 두 번만 가면은 돼지 그 잡는 데 있잖아요. 어, 돼지 잡는 데 가가지고 십오까지 딱 잡아주다가 그 다음은 어디냐? 헤네시스에 있는 월묘파케. 음, 이 월묘 파티 퀘스트가 그 족보를 띄워놓고 하는 게 편합니다. 네, 네이버에 월묘 파케 족보 치면 나오니까 그거를 띄워놓고 하면은 한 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근데 경험치는 천육백. 예, 요 정도면 진짜 많이 주는 거거든요. 요걸로 하면은 물약값도 안 들고 쉽게 쉽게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이건 필수, 필수입니다. 레벨 이십일부터 삼십까지는 입 닫고 그냥 커닝 파케만 계속 하면 됩니다. 계속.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무자본들은 커닝 파케에서 전민을 무조건적으로 두 개 정도는 먹어야 앞으로 편안합니다. 세 개까지 먹으면 축해 수준이고, 음, 세 개까지 먹으면 진짜 좋고, 만약에 이 이십일에서 삼십까지 만약에 전민을 두 장을 못 먹었다 그러면은 각 잡고 짝이라고 하죠. 죽어서 레벨을 떨어뜨리는 삼십에서 계속 레벨을 존버하면서 파를 돌려서 전민을 먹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게 전민 두 장이란 게 한 오백만 메소 정도 되죠. 이게 있고 없고는 그 spec up 하는데 진짜 큰 차이가 나요. 커닝 파케 하면서 잡주문서 같은 것도 재물 주문서 거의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커닝 파케는 이십일에서 삼십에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고, 기억하세요. 이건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전민 두 장. 오케이? 여기까지. 레벨업. 얘들아, 말 좀 들어라. 레벨업. 포자 팔면서 텐션 바로 떨어지는데 다시. 흐에! 기합 넣고 테카이! 슈슉 나이트 레벨업. 앙 김호치 레벨업. 나이트.
아, 편안하다. 떡을 가져오니라. 스커 스커 갈 노. 쉽습니다. 월묘 안 나올 때는 그 색깔을 크게 외쳐주면 나옵니다. 갈! 하면 나오죠. 역시 갈 하면 나오죠. 어, 음, 음. 다시 좀 크게 해야 돼. 갈! 오케이. 갈이 안 나오면은 기합이 부족한 거. 노! 외쳐. 오케이. 바로 나오죠. 외쳐. 연! 오케이. 나오죠. 외치면 나옵니다. 오케이. 나이스. 레벨 up. 가자. 떨립니다 지금. 엘리게이터한테 제가 어떤 데미지를 매길 수 있을지. 어? 어? 어... 어떡하지? 아니 이거 말이 안 된다.
좆됐다 좆됐어 풀리는 일 하나 없이 꼬였네. 좆됐다 좆됐어 내 맘대로 되는 일이 없구나.
단도는 눈치가 빨라야 돼. 삼십까지. 전민 슛! 전민 슛! 슛! 제발 슛! 아, 가자 슛! 오, 전! 아, 아, 전방 십 레전드네. 슛! 아, 삼, 이, 일, let's go. Go 슛! 전민 들어가자! 아크단티비 들어가자! 아, 자, 클로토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자, 하나, 둘, 셋, 슛! 가자! 슛! 가자, 제발! 삼, 이, 일, go, 슛! 가자! 아주 good! Let's go. 아, 떴다. 갈색 사과. 자, 하나, 둘, 셋, 슛! 가자! 하나, 둘, 셋, 슛! 아이, 슛! 오, 아, 아, 아이. 하나, 둘, 셋, 슛! 아이, 가자! 어, 전민!
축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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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아주 나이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나온다, 나, 나오긴 나온다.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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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레, 뭐야? 아, 레게노! 미쳤어. 이거 보이지? 나 졸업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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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고, 응? 오. 와, 나 이제 부자야. 이거 두 개면 오백이야, 오백. 와, 미쳤다. 심장 떨린다, 지금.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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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도파민인가 보다. 와, 레전드.